우리들의 이야기 쓰리 시스터즈 오일영, 김영희, 류선주의 이야기입니다. 이 학년 이 학기 송곡대학교의 아침은 찬란한 태양과 함께 시작되었습니다. 이 학년 이 학기 A반의 시간표입니다. 이공일팔 일사공삼일 유선주, 이공일팔 일사공이공 김영희, 이공일팔 일사공육삼 오일영. 저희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실까요? 교수님들의 열정과 애정이 고스란히 녹아있는 강의 시간입니다. 고령친화 종합체험관에서의 체험활동입니다. 자살 예방교육 프로그램의 동아리 활동입니다. 비판적 사고와 간호 과정에서 저희는 조별 과제로 감염 위험성에 대해서 발표를 하였습니다. 이것은 다른 팀의 발표입니다. 정말 훌륭하죠? 저희 송곡대학교는 단풍잎이 아주 곱습니다. 노란 단풍잎처럼 저희들의 꿈도 무럭무럭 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동행이라는 것과 함께 소중한 버팀목이 되었습니다. 어제를 바꿀 수는 없지만 오늘을 만들어갈 수는 있다. 멋진 오늘을 만드세요. 인성 프로그램에서 피오 육 기독교 정신을 바탕으로 한 간호인성을 갖춘다에 바탕을 두고 저희는 효라는 인성 덕목을 선택하였습니다. 수행과 평가를 근거로 간호인성을 바탕으로 지역사회와 함께 효사랑 테이핑을 선택하였고, 그 손끝 하나하나마다 오수용 교수님 지도하에 저희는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최우수상으로 저희들과 함께하였습니다. 취창업 취업 캠프 일 박 이 일입니다. 저희는 이곳에서 성공 취업을 위한 자기 분석을 작성하는 시간과 함께 삼 학년 선배님들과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처음 만나본 저희 삼 학년 선배님들은 송곡인으로서 정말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최우수상으로 선배님들과 함께하였습니다. 수료증입니다.
저희 인성 팀원들입니다. 너무나 소중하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같이 동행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쁜 모습은 눈에 남고 멋진 말은 귀에 남지만 따뜻한 베품은 가슴에 남는다. 감사함을 담아 교수님들께 인사드립니다.